네, 오늘도 사랑하시는 주님과 함께 희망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25절에 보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리석음, 하나님의 약하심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지혜, 사람의 강함을 대비시키고 있는데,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강해도 하나님의 약하심보다는 못하다. 절대 비교할 수 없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앞부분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십자가의 도를 바울이 말씀했는데 이 십자가의 도를 들을 때 유대인들은 꺼림칙하게 여긴다는 거죠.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는 이야기로 생각을 하고요. 또 헬라인은 십자가에 달린 구원자 그러면 굉장히 미련하게 전혀 지혜로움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얘기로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왜 그런지가 나오는데 22절, 23절에 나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표적은 엄청난 기적을 말하는 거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는 것이라든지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이런 뭔가 대단한 역사가 눈으로 보여야 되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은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대단하거나 엄청난 것이 아닙니다. 너무 비참하게 보이는 것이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또 헬라인은 지혜로운 어떤 그런 이야기를 찾고 있는데 십자가에 달려 죽은 젊은 청년 예수가 구원자라고 하는 것은 전혀 지혜롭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이죠.
그러나 24절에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상관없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이 십자가의 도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할 수 있는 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아무리 어리석게 하셔도 사람의 능력보다, 사람의 머리보다는 지혜롭고, 하나님이 아무리 약하게 하셔도 사람들의 능력보다는 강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야 비로소 그것이 진정한 의미가 있지, 사람의 능력, 사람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다 그래도 그것은 하나님에 비해서는 너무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참 거대한 제국들이 역사적으로 계속 있어 왔죠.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고 그 앗수르가 끝납니다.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이 있었죠. 엄청난 그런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그것도 끝나고 로마 제국이 또 펼쳐집니다. 로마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았지만 로마도 망하고 페르시아 시대가 왔고요. 페르시아 시대 끝나고 헬레니즘 시대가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또 펼쳐지죠. 인간의 대단한 능력, 그것이 온 세상을 지배하는 제국을 건설해도 결국은 끝장이 났다라는 겁니다. 옛 이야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영원토록 계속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진정한 지혜고 진정한 능력인데, 어떻게 함께 하시는 겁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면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일 때 별로 대단한 것 같지 않아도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장중에 있는 것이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책임지는 그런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뭔가 유대인들처럼 눈에 대단한 일이 벌어져야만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화려하고 대단한 역사가 있을 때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그렇게 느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꼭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처럼 그렇게 참 보잘것없고 너무나 비참하고 작은 자리에도 죄가 해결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 눈에 볼 때 대단한 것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함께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요, 우리 눈에 보기에 대단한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속에 이 죄의 세력이 다스려지고 성령의 권능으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상태를 항상 추구하는 것이고 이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했을 때 혹시 유대인들처럼 대단한 역사 또는 헬라인들처럼 뭔가 정말 우리를 감동시키는 지혜로운 이야기 이런 것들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인데 그것이 진정한 능력이고 지혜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이 진리를 우리가 잘 생각하시는 이제 귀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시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요, 열어서 보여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는 사람이 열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만이 열어서 보여줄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을 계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이 십자가의 비밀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없는 상태에서 인간이 십자가의 그 도를 생각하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바라보면 도대체 아무리 봐도 그의 능력이 되지 않는 것 같고 이게 어떻게 지혜가 되는가라고 이게 의구심이 들 뿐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이 비밀이 이제 우리에게 전달되는데 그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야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깨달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눈을 열어 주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이제 이 말씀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최선을 다해 노력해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11장 27절 말씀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여기 보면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약하시게 눈에 보이지도 않게 역사하지만 계시를 주시면 보인다는 거예요. 깨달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추구하는 지혜와 능력, 그것으로는 아무리 화려하게 보여도 대단하게 보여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적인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은혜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겸손히 기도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자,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냈다. 이 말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인정하는 사람에게는 보이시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은 스스로 자기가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 계시가 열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자랑할 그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기를, 참 지혜와 참 능력 주시기를 간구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인간의 약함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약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라, 그런 뜻이죠. 자, 사람의 지혜보다, 사람의 강함보다 하나님의 약함, 하나님의 미련함이 더 강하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스스로 강하다고 하는 걸 내려놓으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강하다 그러고 자기를 지혜롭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네가 알아서 해봐라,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강함을 자꾸만 생각지 말고 드러내지 말고 인간의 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엎드리라는 것이죠. 그럴 때 은혜가 충분히 임한다라는 겁니다. 이 진리를 확실히 깨달은 분이 사도 바울인데, 이 바울은요, 몸에 병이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세 번이나 고쳐주십시오 하고 간구했는데 하나님이 안 들어주셨습니다. 그때 주신 말씀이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10절인데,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이 깨달은 건 뭐냐면 내가 약할 때 주님의 능력이 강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핵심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는 게 핵심인데 사람이 약할 때 그 능력이 더 강해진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강해지는 길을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약해지는 길을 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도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가 왜 80세에 부르심 받았을까요? 가장 약할 때 부르심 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는 파당을 지면서 자신의 강함을, 지혜로움을 드러내지 말고요. 십자가 앞에서 스스로 약해지는 길을 우리 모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십자가의 도를 생각하면서 스스로 약해지는 길을 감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지혜가 함께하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